저는 이런 질문은 사실 어떻게 대답을 해줘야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. 분명히 상대의 마음이 식었는데 재회를 할 수 있는 방법? 뭐 이런 걸 저에게 자주 물어보시는데 아마 제가 이별 관련된 영상들을 올려놓은 것들이 지금도 댓글이 계속해서 달리거든요. 그래서 자꾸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. 그냥 군더더기를 빼고 팩트만 얘기를 해드릴게요. 원래 내가 연애를 했던 패턴보다 열 배 이상 감정 소모를 겪을 각오를 하고 재회를 위해서 열 배 이상 노력하면 됩니다. 열 배 이상 생각 정리하고 열 배 이상 상대 마음 돌릴 방법을 강구하고 아이디어를 짜면 돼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방 마음이 식었기 때문에 확률은 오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. 여기에 배팅을 하시는 겁니다. 제가 이 질문을 수없이도 받았지만 이 주제를 안 다룬 이유는 명확해요. 방법이 거의 없어요. 마음이 아무리 간절하다고 해도 그 간절함 때문에 저 정도의 상처를 감당해낼 멘탈이 안 된다고요, 인간은. 나는 정말 간절하고 돌아오면 모든 걸 다 할 수 있을 것 같죠? 근데 그거는 돌아온다는 전제가 깔렸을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. 안 돌아오면, 안 돌아오면 어쩔 거예요? 내가 죽을 힘을 다해 붙잡아 봤는데도 안 돌아오면 본인의 간절함만 가지고 더 상처받은 그 마음, 그 감정이 버텨지겠어요? 현상 유지라도 되겠어요? 아닙니다. 더 무너집니다. 그건 내가 시도를 해봤을 때 상황이 좋아질 낌새가 보여야 내 간절함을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. 왜냐면 그건 나한테 다시 주어진 기회니까 더 노력해볼 기회가 생긴 거죠. 근데 그게 아니라면 상대가 나를 더 매몰차게 까버리면은 본인의 감정은 지하 맨 밑층으로 내려가요. 그리고 상대방 마음을 돌릴 방법을 저한테 물어보셨잖아요. 그게 혹여나 있더라도 저는 이런 경우에는 알려드리고 싶지는 않아요. 최선의 방법대로 하더라도 확률은 진짜 매우 희박합니다. 그리고 그 최선의 방법이 너무 노력이 많이 들어가요. 대가가 너무 크다는 말이에요. 내 자존심을 다 뭉개가면서 내 자존감 바닥을 치면서, 안 그래도 이별해서 지금 아주 아주 힘든 상황일 텐데 내 자존감, 자신감 남아있는 것들 싹 다 내려앉을 거예요. 이러면 다음 연애에도 타격이 있을 확률이 높아요. 그래서 그냥 붙잡아는 보되 미련을 갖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되면 되고 안 되면 힘들겠지만 마음 정리를 해야죠. 어쩔 수 없으니까. 이 정도의 마음가짐이 좋다고 생각해요. 물론 이별 직후라면 이성이 감정보다 아주 앞서 있다는 거 저도 잘 알아요. 저도 이별을 해보고 많이 힘들어 해봤으니까요. 그치만 제가 엄청 많은 이별을 경험한 것은 아니지만 제 나름 제 경험을 토대로 한 말씀 드리자면 진짜로 진짜로 힘들더라도 속이 뒤집히더라도 내 감정을 지켜주는 게 훨씬 득이에요. 뭔가 집중할 만한 걸 찾아보세요. 없으면 새로운 거라도 찾아보시고요. 그러다가 또 감정이 뒤집힐 거예요, 아마. 그럼 너무 힘들면 또 조금 울기도 하고 알아눕고, 그리고 다시 감정이 잠깐 회복될 때 다시 할 거 찾으세요. 거기서 무너져 내려서 아무것도 하기 싫다, 무기력하다, 나 걔 없으면 어떻게 살지, 나 왜 살지? 이런 생각을 한두 달 내내 하지 말고요. 시간이 지나면 생각도 바뀌어요. 근데 그 시간이 지남에 있어서 내가 집착과 애착을 못 내려놓고 시간을 보내면 그 이별이 한으로 계속 남아있을 확률이 꽤 돼요. 되면 되고 안 되면 너무 힘들겠지만 그래도 받아들여야죠. 어쩌겠어. 상대는 내가 싫다는데. 뭐 이런 정도의 마음가짐이 좋아요. 그래야 시간이 지나도 내 마음도 더 편하고 상대도 그냥 잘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겨요. 제대로 인정을 하고 받아들였으니까. 뭐 예를 들어 상대가 너무 괜찮은 사람인데 내가 놓쳐버렸다? 내 실수로 놓치게 됐다? 그럼 다음에 만나는 사람한테 다시는 그런 실수를 안 하려고 노력하세요. 그러다가 우연히 재회가 됐어요. 그럼 상대도 내 바뀐 모습을 알아본다니까? 당연히 느낄 수 있겠죠. 그래서 본인 고칠 점을 그냥 고치고 있는 게 좋다는 거예요. 재회가 되든 안 되든. 또 잘난 사람한테 내가 너무 끌려다니다가 이별을 당했다? 그럼 나도 잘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거기 집중하세요. 내가 더 못난 모습만 유지하고 있으면 그 격차만 벌어지고 그 상대방한테 정신승리도 절대 할 수 없습니다. 내가 끌려다녔는데도 불구하고요. 이런 걸 토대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뒤집히는 내 감정을 제대로 느끼고 또 펑펑 울기도 하고 혼자 앓아눕기도 해서 다시 일어나시라고요. 그리고 집중할 만한 걸 찾으세요. 나한테 마음이 식은 상대방과 재회를 위해 열 배 이상 감정 소모하고 내 감정에 전 재산을 걸고 오 퍼센트도 안 되는 확률에 베팅할 게 아니라면요. 그리고 이별할 때 아무리 힘들어도 정신이 맨날 매순간 매분 매초 나가있진 않잖아요. 순간적으로 정신이 돌아와요. 이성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니까. 제정신이 돌아오면 그때 내 감정을 지키려는 노력을 하라는 거예요. 그리고 그때 내가 할 걸 빨리 찾아보시고 조금은 이성적으로 생각할 수 있을 때니까. 이런 영상을 보면서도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잖아요. 저는 이런 걸 다 고려해서 이 방법을 진짜로 제일 추천하는 겁니다. 마음이 식은 애인한테 너무 큰 기대를 하지 마세요. 어차피 재회하더라도 잘 안 되는 사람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재회가 된다고 해도 꼭 좋은 건 아닙니다. 이런 생각도 조금은 하면서 마음의 위안을 찾으셨으면 좋겠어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